반갑습니다. 화초맘 영상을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로지아 게발 선인장을 소개할게요. 아주 귀한 것입니다. 작년에 목기린에 접목을 했습니다. 옥상에 두었는데 물이 부족해서 뿌리가 바싹 말랐습니다. 게발이 붙어있던 줄기를 잘라서 삽목을 했습니다. 잘 살아나서 번식을 아주 많이 하였습니다. 꽃은 이렇게 피어납니다. 혹겹으로 피는 것이 부활절 꽃입니다. 그저께 목기린 나무를 많이 구해왔습니다. 로지아 게발을 목기린에 주렁주렁 달리게 해서 꽃을 피울 겁니다. 게발을 키우기는 목기린이 최고입니다. 장마 때도 안심을 할 수 있고요. 따뜻한 온도에서는 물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이거를 목기린에 이제 접을 붙일 겁니다. 목기린 선인장 판매합니다. 페트병에 있는 것은 이만 원부터입니다. 요 뒤쪽에는 오만 원부터이고요. 화분채로 갑니다. 예, 그저께 많이 구해왔습니다. 예, 이건 바로 접목을 할 수 있는 것이고요. 어, 미리미리 전화를 주시면 좋은 걸 가져갈 수 있습니다. 폰 번호는 댓글란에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접목을 하려면 카트칼, 이쑤시개, 스카치 테이프, 소독솜이 필요합니다. 예, 카트칼이랑 이쑤시개를 예, 소독솜에 잘 소독을 해줍니다. 이쑤시개도 소독을 해주고요. 로지아 게발을 잘라서 먼저 준비를 합니다. 예, 밑둥을 반듯하게 잘라서 예, 이쑤시개로 공간을 예, 잘 만들어 줍니다. 로지아 게발이 통통해서 예, 접을 붙이기는 좋습니다. 로지아 게발이 아주 어, 희귀종이더라고요. 어, 많이 없어가지고 이게 구하기가 힘들더라고요. 근데 얘가 어릴 때는 이렇게 삼각주 모양으로 되는데 자라니까 길쭉하게 자라더라고요. 요거 줄기가 어, 단단합니다. 옥상에 있어서 줄기가 갈색인데요. 어, 베란다에 키우는 것은 예, 초록색 줄기가 됩니다. 초록색이 되어도 줄기가 단단하면 접을 붙이기 좋습니다. 여기 보시면 잘린 부위에서 삼 센티미터 안에 가시 부분이 있으면 가시 부분을 꼭 잘라내고 예, 테이프를 붙여야 됩니다. 가시가 테이프 속에 들어가면 어, 새순이 나와서 공기가 들어가게 합니다. 그러면 접목이 잘 안 될 수가 있습니다. 예, 카트칼로 예, 연필 깎듯이 예, 좀 뾰족하게 잘 깎아줍니다. 예, 게발이 통통해서 어, 많이는 안 깎아도 됩니다. 조금만 어, 깎아주면 됩니다. 예, 조심해서 잘 해줍니다. 제가 좀 많이 바쁘다 보니까 계속 이 한 가지 접목법을 어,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좋은 방법이 있으면 그렇게 하셔도 됩니다. 다음에는 다른 방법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준비한 게발을 접을 붙여줍니다. 예, 조심해서 하세요. 예, 여기에 어, 그대로 두어도 되는데 혹시 모를 또 공기가 들어갈 수가 있으니까 예, 지지대를 세워주고 테이프를 붙여줄 겁니다. 예, 스카치 테이프로 잘 붙여줍니다. 요거는 조금 반듯해서 예, 스카치 테이프로 예, 붙여줍니다. 공기가 안 들어가게 예, 꼭꼭꼭 잘 눌러줍니다. 스카치 테이프가 아니더라도 다른 걸 사용하셔도 됩니다. 예, 공기만 안 들어가게 잘 해주면 됩니다. 예, 완성됐습니다. 예, 지지대를 잘 세워서 가지가 흔들리지 않게 고정을 해줍니다.
두 번째 접목입니다. 여기다가 예, 접을 붙일 겁니다. 예, 먼저 게발을 준비하고요. 네. 아, 요게 조금, 음, 짧은 게 있었어요. 요거를 예, 밑둥을 반듯하게 잘라주고 예, 이쑤시개로 공간을 잘 만들어 줍니다. 예, 통통해서 어, 접을 붙이기는 예, 참 좋습니다. 그런데 어, 반듯하진 않고 어, 삼각주 모양으로 되어 있어서 예, 테이프를 붙일 때 조심해야 됩니다. 이파리를 몇 개 따주면 좋습니다. 예, 적당한 부위에 어, 잘라서 예, 접을 붙이면 됩니다. 예, 요거는 물에 빨리 담궈야 됩니다. 물꽂이 해서 어, 뿌리를 내려서 심어주는 게 음, 제일 좋습니다. 이게 삼 센티미터 안에 가시 부분은 잘라 주어야 됩니다. 그래야 테이프 속에서 삭이 예, 안 나옵니다. 새순이 너무 잘 올라와요. 테이프 속에 있으면 얘들은 따뜻한 걸 좋아하기 때문에 <laughs> 테이프를 발라놔도 새순이 쑥쑥쑥 자라 올라옵니다. 예. 연필 깎듯이 예, 조심조심해서 깎아줍니다. 저는 바빴어요. 이 방법으로 계속 접을 붙이고 있는데요. 다른 방법이 있으면 어, 다른 방법대로 하시면 됩니다. 준비해둔 게발을 어, 접을 잘 붙여줍니다.
예, 잘 되었습니다. 요 게발이 지금 동글동글해서 어, 요 두 번째 거는 예, 종이 테이프로 붙여줄 겁니다. 테이프는 항상 미리 잘라 두는 게 좋습니다. 예, 종이 테이프로 예, 잘 붙여주고요. 어, 이 주 정도 지나면 아주 접이 잘 붙여질 겁니다. 이 주 정도 지나도 시들시들하고 하면 잘 안 될 수가 있습니다. 한 달 정도 걸릴 수도 있고요. 예, 잘 기다려 보시면 될 겁니다. 내내 건강들 하시고 행복한 날들 되시길 기원합니다. 화초맘 영상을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사랑합니다.